자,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또 최근에 우리 오크전사 방송 타고 바로 팔렸대요. 에, 바로 팔리면 또 기분 좋잖아요, 그죠? 그래서 또 에, 추가된 상품 일출이, 에, 타짜에서 나오는 그 일출 아니고요. 에, 리맨 서버의 일출이. 우리 본주님은 요게 끝날 때 난 얼마쯤 받고 싶다, 그거까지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고요. 자, 일단 신화패 세이렌과 귀호가 있는데 세이렌과 귀호가 있는데 세이렌이 하나 중복이 있어. 전설은 육, 십이, 십삼, 투 신화의 십삼 전설, 거기에다가 신화 중복 하나, 전설 중복 하나. 영웅은 어 요번에 나온 흡혈박쥐가 딱 있고, 어, 레이스, 어, 레이스만 없고, 전문도감 칠십육 퍼센트. 야, 전문도감이 높다. 전문도감이, 내가 전문도감이 지금 둥지 캐릭이 전문도감이 칠십육 퍼센트인데 이 캐릭이 칠십육 퍼센트예요. 오, 많이 했어. 좀 자세하게 한 것 좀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이건 어렵거든. 이건 진짜 핵과금러도 진짜 핵과금러도 이거 못한 사람들이 많아. 이 십일 드라이어드가 안 떠가지고 나머지는 십, 십일이 좀 잘 뜨는 편인데 이 드라이어드는 영에서 일 강 깔 때부터 터져가지고 요게 존나게 어려운 건데 이걸 했네? 이거 어쨌든 칠십육 퍼센트면 나랑 동일하다고 봐, 보면 되니까. 이 전문도감 진짜 많이 했다. 야, 전설템도 삼 강 세트까지. 온도는 어, 광폭한 아크리치 추가 골드, 어, 명중을 주는 광폭한 피니스 두 개 빼고 다 박혔어요. <gasps> 거기다가 둥지는 없는 광폭한 영혼의 줄기 요구는 추가 경험치 사 퍼센트. 이거 너무 부럽잖아? 가격 얼만데 이제 가격을 얘기할 거야. 형도 얘기해. 가격 사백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그니까 저거 피닉이랑 K 뽑으면 투력 존나게 올라간다. <laughs> 치발 구 점 이, 치피증이 무려 사십오 점 오 퍼센트 잘 박혔어. 요거 뭐 마법 쪽은 솔직히 필요 없어요. 거기다 마요발 십 점 이 퍼센트에다가 이거 최공피가 십 퍼센트. 야, 솔각인 very good. 솔각인이 너무 잘 돼있다 이 캐릭. 에, 최종 피해량 감소는 십 점 팔이네? 아, 소울각인은 제가 봤을 때 건들 게 없어요. 이, 이 캐릭. 근회 일에 대인근회 칠, 치피증 오에 치회 일, 치피증 이십에 물약 회복량 이, 치피증 십에 대인근회 일, 치피증 십오에 대인공격력 이. 이거는 이제 이 네 개는 굳이 바꿀 필요가 없어. 요 첫 줄만 뭐 치회 작업을 하면 된다.
육육사삼. 야! 오크 전사랑은 사뭇 다른, 오크 전사랑은 비교할 수 없는 색칠 공부의 달인. 육육사삼. 어, 야, 좋아요. 그렇게 해서 지금 십구. 여기 이제 레벨 보너스가 이제 이십에 힘삼, 민삼, 지삼, 채삼, 채오, 지오거든요. 요거 딱 하나만 더 올리면은 spec up 되는 거야. 그러면 이제 또 어, 프리미엄, 어, 프리미엄님께서, 리미엄 푸님께서 그렇게 따지면은 뭐 뽑아서 올라간다고 하면은 또 다른 캐릭터를 그렇지 <laughs> 라고 할 수도 있지만 어쨌든 이거 일 레벨 이거 승급만 하기만 하면 돼. 어, 일단 승급제로 하나 박아놨기 때문에. 예. 그리고 리맨 서버 요거 시세 좀 좀 볼까? 싸네. 싸네, 싸. 이거 우리 서버는 하나에 육, 칠천 다이아거든. 좋아요. 이게 바로 올라가는, 올라가는 지금 발판까지 다 마련해 놓고, 발판까지 마련해 놓고 이거 하다가 이제 좀 약간 현타 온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있어요. 거의 공짜네. 얼만데. <laughs> 얼만데 거의 공짜야. 아! 육, 아, 육, 아바돈의 육, 육룬, 육육육. 예. 옛날에 오맨이 생각나는 그 숫자, 육육육. 육구. 우리 용대리가 좋아하는 숫자, 육구, 육오, 육사사. 거기다가 이 켈시악세가 개십 상타치, 이 로키의 투지 십사 강, 이게 최공피거든. 요게 최공피룬 세 개 뚫린 게 너무 좋고, 거기다 이 십이 이그니스 성물, 이것도 띄우기 어려워. 성물 굉장히 어려워. 장비 평타 나쁘지 않네. 사백. <laughs> 켈시악세도 다 구멍 두 개씩 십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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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삼. 깔끔하다. 십삼. 반지 에러 아니지. 벨리알의 권능 사 강짜리가 있는데 반지가 에러가 아니에요. 반지 프리미엄. 반지 프리미엄. 노노 정원 꼈을 때, 아니, 정원 꼈을 때는 그건데 굳이 이 캐릭은 이제 쟁 캐릭이 아니니까 어, 제왕의 반지나 어? 뭐 벨리알의 권능이나 아, 요거 낄 필요 없이 요거 껴놓으면 피감까지 올라가서 사냥이 좀 더 효율이 좋아지니까 이걸 껴놓은 거지, 이 뻥투를 올려서 이 감정을 받기 위해서 저번에 사기쳤던 용대리랑은 좀 달라요. 이 펠, 벨, 벨리알 반지는 쟁 때 끼는 거예요. 벨리알의 반지 같은 경우에 보면 일단 이 여기 보면 사실 쟁 때는 무조건 제왕의 반지가 맞아. 왜냐면 대인 피해 감소 이십, 대인 방어력 삼십오, 침묵 저항 십 퍼센트, 기절 저항 팔 퍼센트.
근데 사냥할 때 이거 껴도 좋아. 거기에다가 요거는 소서류랑 싸울 때는 큰 의미가 없거든? 근데 소서류랑 싸울 때는 이 마방이 높아. 방어에다가. 그래서 이 마치회도 있고, 그래서 소서류, 뭐 마팔이랑 소서랑 싸울 때 이거 끼면은 존나 좋은 거지. 사백이면은 괜찮은 물건인 듯. 어쨌든 벨리알의 권능 너무 좋다. 어, 승급 작업 중이고. 사백 이상이면 절대 안 팔림 바로 템을 가보셈. 그거는 맞아. 스펙에 비해 치발이 낮은 이유가 뭐지? 요런 거 있잖아. 그때도 보니까 요거, 그리고 내가 그래 하라고 해가지고 그, 그나마 이거 많이 올랐어. 여기 이게 이제 치발로 바꿔놓고 치발을 다 했잖아 지금. 원래는 치발이 이게 안 돼 있었던 것도 있단 말이야. 치발을 다 했어. 많이 땡겨 양호해진 거야 지금 팔십 퍼센트. 저번에는 육십 몇 프로였어. 지금 막 팔십 퍼센트까지 올라가는데. 어, 룬도 쌍오. 그래, 이것도 육십육 룬 끼고 하면 이게 육 룬에 사 퍼센트 되거든? 육십육 룬 끼면 일 점 오, 일 점 오, 삼 퍼센트 오르지. 그럼 팔십삼 점 사. 어. 치발이 아쉽긴 하다. 근데 여기서 우리 형님들 하나만 딱 내가 물어볼게. 솔직히 얘기해서 치발 팔십 퍼센트만 돼도 사냥에는 무리가 없어. 아무 문제 없어. 어, 팔십 퍼센트면 괜찮아. 하여튼 그렇게 해서 이 캐릭 지금 그러면 감정가. 자, 오늘 형님들 감정가 한번 이백이면 바로 사가지. 그럼 이백에 팔렸단 말이야. 내가 봤을 때는 삼백까지는 조금 무리인데 한 이백팔십 정도, 이백팔십 정도는 받을 수 있지 않을까 라고 봄. 볼 건 다 봤어 이제. 정말 다 보여줬어. 몸매가 너무 좋은데 A야. 치발이 A. 예? 하지만 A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점. 이백오십 이상 기다리다가 다른 캐릭 없어서 미리 하고 있어도 될 듯. 뭐 뽑으면 좋고 뭐 뽑으면 좋고 그거 뽑는데 얼마나 많이 들어간대. 그치? 그래서 현재 상태 내가 봤을 때 이 캐릭은 한 이백팔십에서 이백오십에서 이백팔십 정도. 아쿠아 십일 하늘나라 복구 기다려야 돼요. 아쿠아가 지금은 그렇게 많이 힘들어진 게 아니야. 이게 물론 안 뜨기는 안 떠, 성물이. 근데 제작식에 제작식에 칠 제작식이 생겼기 때문에 사실상 이거 소울 결정체랑 성물함만 만들어서 칠짜리 어? 제작해가지고 내가 봤을 때 이거 구백육십이 개니까 칠짜리 구십 개 만들 수 있어. 구십 개. 아쿠아 키면 치발 더 낮아지는데 그러면은 이제 그때는 이그니스를 이제 십삼을 도전함.
이백팔십에서 삼백이 적당해 보임. 이건 잘 팔려야 이백오십임. 음, 그러면 대략 나랑 비슷하게 봤다. 나는 이백오십이면은 바로 팔릴 것 같고, 한 이백팔십 정도 하면은, 어, 아니, 오크보다 좋아요. 아, 오크보다 좋은 건 인정. 그러니까 얼마냐고. 마음은 한 삼백오십 정도 받길 바라는데, 우리 형님들의 감정에 어쨌든 옛날에, 옛날에 그 진품명품이라는 프로그램도 그랬어. 어? 감정가 받기 전에 다 받, 자기가 얼마 받고 싶은지는 얘기했다고. 하지만 끝나고 막 영부터 올라가잖아. 착착착착착착착착 하면서. 삼백오십은 절대요. 삼백오십은 죽어도 안 팔릴 듯. 삼백오십은 좀 저도 힘들 것 같고, 그렇다면 한 삼백만 원 정도에 올려서, 삼백만 원 정도에 올려서 한 이백구십 정도까지 이렇게 좀 내고 해주고, 뭐 그런 식으로 한번 어, 팔아보는 게 어떤가. 아, 십일만 오천 아처가 삼백사십인가에 팔렸던 것 같은데, 근데 그 캐릭을 내가 보진 못했는데 그 캐릭은 이거보다 내실은 안 좋을 거야. 아마 펫이 좋을 거야. 근데 펫이 또 존나리 중요하긴 해. 적당히 던지고 다른 거 사시는 게 현실임. 그지? 근데 그거는 있지. 내 거가 적당히 던져짐에, 던져지는 것도 맞지만 다른 사람 것도 적당히 나한테 던져진다는 거. 다른 사람 것도 감가 개처 맞아가지고 나한테 오는 거잖아, 결국에. 원래 이, 어? 세컨 핸드 중고 장터가 원래 그래. 삼백십에 올려보세요. 아마 쪽지에 상처 많이 받으실 거임. <laughs>